안녕하십니까 m 말입니다 여러분 갤럭시 노트 10 많이들 기다리고 계시죠. 저도 굉장히 기대가 큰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오늘 갤럭시 노트 10이 더 기다려지는 10 박스를 갖고 왔습니다. 와 보기만 해도 엄청 큰데 이렇게 생겼어요. LG 스에서 갤럭시 노트 10을 사전 예약하신 분들 중에 개통하신 100분께 추첨으로 드리는 박스입니다. 어쨌든 이 박스 안에는 10가지의 상품이 들어 있는데 갤럭시 노트 10을 더 재미있고 매력적이고 활용도를 100%까지 끌어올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다 모아놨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자, 떠나스 기다리는 거 지루하니까요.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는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생겼고요. 자, 바로 한번 열어볼까요? 이제 사은품들을 제대로 한번 보셔야죠. 얼마나 혜자스러운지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요 친구 빨리 보고 싶었어요. 너무 특이해요. 붙이는 무선 충전기죠? 자, 볼까요? 뭐 설명서 이런 거 있고, 요고. 진짜 아이디어다. 한 번에 두 개를 충전할 수 있고요. USB C 타입과 마이크로 5핀 포트가 있습니다. 어 이게 버튼이네요. 버튼 누르는 거고. 어 뭐야 이거? 풀래시까지 돼? 굉장히 특이하네요. 약간 손전등 기능까지 있네요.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면서 손전등 기능도 있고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는데 진짜 꿀인 건 뭐냐? 이렇게 해서 무선 충전이 됐죠? 누르면 붙습니다. 이렇게요. 보이시죠? 야, 무선 충전이 되고 있어요. 오. 사실 이게 왜 좋냐면, 이 기존에 무선 충전기 겸 보조 배터리, 저도 갖고 있는데, 삼성 거예요. 충전 잭이 없을 때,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는데, 아 미끌미끌 해가지고 자꾸 충전이 멈춥니다. 네, 그게 굉장히 조금 아쉬운 점이었는데, 이런 제품까지는 솔직히 생각 못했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붙이면, 아이디어 무엇? 어우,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거, 진짜 신기한 아이템까지. 자, 두 번째로 보이는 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권 이거랑 데이터 나눠주기 50GB 쿠폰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가족분들에게 한 달에 최대 50GB까지 무료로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부자가 된다는 거죠 오케이 이거 두 번째 거 다음 세 번째는 제가 정말 애용하는 거죠 바로 유튜브 프리미엄 6개월 공짜 이게 6개월이면 52,140원에 상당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프리미엄 쓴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요 이렇게 영상을 보다가 꺼도 길게만 계속 재생이 된다는 거 오프라인 저장도 가능해요 이거 누르면 오프라인 저장 중 이렇게 나오고요 영상을 보면 광고가 나와요 근데 유튜브 프리미엄이면 광고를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광고 때문에 허비하는 시간이 전 진짜 놀랐는데 가끔 메일을 한 통씩 보내줘요 보시면 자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광고 없는 영상을 즐기신 시간이 벌써 300분이 넘었다 막 이런 식으로 메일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광고 때문에 허비하는 시간들을 굉장히 많이 세이브해주는 거예요 광고가 없는 유튜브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타사 같은 경우에는 4개월이 무료인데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무료 그러니까 반년이 무료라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해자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자 어쨌든 세 번째 상품이었고 네 번째는 CGV 티켓이었어요 이거는 뭐냐면 5G 슈퍼플래티넘 요금제를 가입하신 다음에 참 쉬운 가족 결합 가입 시에 무료로 영화를 볼수 있는 CGV 티켓을 3장 드립니다 근데 그 요금제를 쓰지 않으면 어떡하냐 걱정 마세요 여기 있습니다 CGV 티켓을 2장 드립니다 이것도 살려면 최소한 2만원 정도는 되죠? 하, 아직도 6개가 남았어요. 다음은 제가 예전에 리뷰한 적도 있는데, VR 헤드셋을 무료로 준다는 거예요. 피코 VR 헤드셋. 제가 써봤는데, 몰입감이 장난 아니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패스! 자, 이것만 한 4만원 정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딴 다음에, 짠. 그러면, VR 헤드셋 기기와 리모컨까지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건전지를 여기다 넣어서 전원이 들어오고요. 사용 설명서와, 본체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자, 여기 안에 비닐 떼고 사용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갤럭시 노트 10이겠죠. 그거를 이렇게 넣고 닫으면. 끝이에요. 자, 그거나 쓰시고 이렇게 리모컨을 조정해서 이용하시면 되는데 u 플러스 5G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재밌는 것들 너무 많아요. 그래서 VR 헤드셋은 진짜 필수입니다. 4만 원 상당인데 공짜로 받을 수 있으면 너무나 좋죠. 자, 이게 다섯 번째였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스마트폰 쿨러였죠. 짜잔. 요게 스마트폰 쿨러예요. 되게 특이한 제품인데 자, 이번에서 맨 다음에 이렇게 게임 같은 거 하면 스마트폰 굉장히 뜨거워지잖아요 그럴 때 스마트폰을 시켜 주는 건데 자 이렇게 거치하시고 이걸 누르면 켜져요 보시면 돌아가죠 자 꺼졌어요 돌아가죠 스마트폰을 시원하게 해 주는 건데 이렇게 거치까지 할수 있어요 요렇게 그럼 그래서 게임을 이렇게 즐기시면 되는 거겠죠 온도를 확실하게 내려줍니다 사실 뭐 영상 시청할 때도 핸드폰이 뜨거워지는데 이렇게 거치대 사용해서 영상 시청하면 이것 또한 꿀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을 어쨌든 고열로부터 내 스마트폰을 지킬 수 있는 이런 스마트폰 쿨러 패드까지 들어있고 여게 웃긴 게 2,000mAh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따로 뭐 연결을 할 필요가 없어요 충전만 해주시면 오래 쓸수 있습니다 자 발열 걱정은 안 하셔도 될것 같고 다음 일곱 번째는 요거 스마트톡 그립톡이라 그러죠 핀거톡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굉장히 재밌는 아이템이에요 이거를 꺼낸 다음에 스마트폰 후면에 붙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떼고요 이런 식으로 붙이는 겁니다. 찍고 나서 평소에는 이게 이렇게 하면 늘어나요 일단 그 다음 2단 이렇게까지 늘어납니다 요즘 스마트 톡 많이 보셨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 안전하게 영상 시청 같은 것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게 꿀 기능이 뭐냐면 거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자 이렇게 영상 볼때 요거 톡을 늘려 놓은 다음에 요렇게 거치해서 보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되고. 그리고 뭐 이렇게 이어폰 사용하다가 주머니에 넣을 때 그냥 한 방에 넣어버리면 좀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럴 때 요렇게 이렇게 감는 거예요. 이렇게 감아서 깔끔하게 자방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좀 좋아하시겠네. 요 그죠? 오케이. 그리고 여덟 번째 요게 삼각대 겸 미니 셀카봉인데 요거는 뭐 1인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혹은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에겐 진짜 꿀템이죠? 설치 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마트폰을 연결한 다음에 평소에는 뭐 이런 식으로 셀카봉으로 쓰다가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다리를 펼쳐서 삼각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평소에 이렇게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어쨌든 갤럭시 노트 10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만 좀 들어있는 것 같고 그다음 아홉 번째 이거예요. 구글 플레이 스톰 만 원권. 요거 플러스 이런 게 있네요. 클라우드 게임 무료 쿠폰. 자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게 뭐냐면 이제는 컴퓨터 게임을 핸드폰으로 가능하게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가 컴퓨터라는 게임들 있잖아요. 너무나 고사양이기 때문에 모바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는 가능해요. 왜냐? 5G 때문에 가능합니다. 뭐, 끊기지가 않습니다. 레이턴시가 없고, 큰 데이터도 무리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클라우드 게임이 대세가 될 거예요. 대망의 열 번째가 남았죠. 요겁니다. 럭키 드로우. 여게 진짜 비싼 제품들만 있어요. 뭐가 있냐면 갤럭시 버즈, 삼성 스마트 빔, 짐벌 하만 스피커, 휴대용 광각 렌즈 세트까지 총 다섯 개 제품들인데 가격대가 다 어마무시한 것들이죠. 근데 랜덤으로 발송이 돼요. 저는 뭐가 들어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약간 무게로 봤을 때는 갤럭시 버즈는 아닌 것 같고요. 하만 스피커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설렘 설렘 이렇게 박스 까는 게 제일 설렙니다. 뭔지 모르는 것깔땐더 설레네요. 과연 우! 안되겠다 와우! 와 이게 나왔어요 삼성 스마트 빔 제가 그 다섯 개 사은품 중에 제일 갖고 싶던 거거든요 왜냐면 갤럭시 버즈는 갖고 있고 무선 스피커 같은 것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스마트 빔은 아직 없다는 거 이게 제가 알기로는 20만 원대 제품이거든요 행복하네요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빠지네요 이렇게 빼고 이렇게 와우 진짜 작다 뭐 설명서 들어있고 아... 본체 렌즈가 이렇게 있습니다. 제 손바닥에 들어오는 사이즈인데, 최대 75인치, 그리고 4000mAh 배터리가 들어가 있다니, 굉장히 신기하네요. 포커스 맞추는 것도 이렇게 전원버튼, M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마이크로 5핀이 들어있네요. 진짜 역대급 말도 안 되는 상품들 10가지를 봤어요. 이거 다 합치면 가격이 대충 예상 가시죠? 여러분들은 이런 상품본적 있으신가요? 진짜 6플러스에서 아주 제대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갤럭시 노트 10 구입 예정이시라면 진짜 어마어마한 역대급 사은품이 있는 6플러스에서 신청하시는 게 이득 중에서도 엄청난 이득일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에 갤럭시 노트 10 언박싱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제목을 보시죠. 이거 누르면 바로 구독 되니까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에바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